안녕하세요. 한남동TV 마스타홍입니다. 한남동TV에서는 선침해 및 시세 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기법을 전수해드리는 26년 경력의 마스타홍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제공됩니다. 아, 날씨 엄청 덥죠? 보유 종목 상담과 주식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8317-5036, 5036, 8317-5036으로 지금 휴대폰 여시고 문자 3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안내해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남겨주세요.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그죠? 자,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계절이죠. 네, 오늘 보실 종목은 제주맥주인데요. 뭐 간단하게 장 마감 브리핑 해드리면 7월 3일 장 마감, 코스피는 1.49% 상승했고 코스닥은 2.42% 올랐습니다. 무역흑자 전환 등 뭐 호재에 의해서 코스피, 코스닥 다 올랐죠. 네. 그래서 뭐 미국 5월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보다 3.8% 올라서 2021년 4월 이후 2년여 만에 최소폭 상승을 기록하였고, 이에 지난 30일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하였으며 당일 국내 증시 또한 이에 영향을 받아 장 초반부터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어나가는 흐름이 자, 이렇게 코스피는 1.49, 코스닥은 2.42% 올랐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주맥주인데요. 제주맥주. 네, 6,000원까지 갔던 제주맥주가 작년 5월에 6,000원까지 갔던 제주맥주가 쭉 하얀 곡선을 그리면서 네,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살짝 반등했죠. 그리고 다시 내려오고, 자, 다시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에서 1,400~1,500원대에서 지금 매집이 진행되고 있어요. 매집, 매집, 매집. 네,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자, 요거는 일단 무조건 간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가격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쭉 상승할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아직 제주맥주 갖고 있지 않은 분들, 또 제주맥주 네, 내가 물려서 한 3,500원, 4,000원, 6,000원대 물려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디서 물타기 타점을 잡아야 될지, 또 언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8317-5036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네, 같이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설명 뭐 보기 전에 차트 설명 좀 해드렸는데 요게 관련된 좀 기사가 있어서 기사 좀 보고 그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요게 기사, 오늘 나온 기사죠. 오늘 나온 기사인데 매일경제에 나온 기사예요. 수입 맥주 캔에 흰 곰팡이가 덕지덕지. 어두운 곳에서 마셨다면 어떻게 됐을까? 편의점 판매 수입 맥주 음용 잇부분을 말하는 거죠. 음용 부분에 흰 곰팡이 추정 물질이 이물질이 방지 금박지 포장 뜯어지며 습기에 노출돼 이물질 발생한 듯. 네. 아, 사진 잘 안 보이시죠? 네, 사진 좀 보면 네, 요렇게 네, 이물질이 끼었다는 얘기예요. 편의점에서 판매한 수입 맥주캔 음용구 부분에 흰 곰팡이로 추정되는 물질이 나와 논란이 일고 있다. 자, 뭐 지난 1일 직장인 A씨는 폭염에 지쳐 시원한 맥주를 사기 위해 서울 신촌 인근 편의점을 들렸다. 네, 저도 날씨가 더우니까 맥주 캔 맥주 한 잔이 생각나는 그런 계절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이라도 지금 이제 수입 맥주보다 네, 이렇게 국산 맥주를 찾게 되는 그런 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차트 보고, 자, 차트 다시 한번 보면은 원래 제주 맥주 같은 경우나 뭐 하이트 뭐 요런 그 주류 맥주 요런 관련 종목들이 5월 달부터 튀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게 못 받은 이유는 네, 술값이 계속 오르고 알코올 주정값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맥주를 판매하는 업체들, 뭐 하이트든 제주맥주든 예, 뭐 못 받고 있었는데, 자, 여기 지금 제주맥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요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좀 더.
여기 열으면, 자, 지금 이렇게 좀 뭐 4월부터 슬쩍 상승했다가 다시 네, 알코올 주정값이 오르면서 다시 하단부로 내려와 있는데, 지금 요 구간에 지금 1,400원에서 1,700원 구간에 개인 물량이 60%가량 있어요. 60%가량. 네, 여기만 터치하고 올라간다면 네, 1,650원 정도. 네, 지금 1,650원 정도까지. 네, 아이고, 1,650원 정도까지만 터치하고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 네, 상당히 많은 네, 수익이 날 걸로 보여집니다. 네, 계속 요거 상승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꼭 보시고 네, 쭉 상승 나올 거라 보여지기 때문에, 자, 여기 1,800원만 깨지면 그때부터는 수직 상승합니다. 수직 상승. 네, 요거 제주맥주 차트상으로 상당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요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같이 매집해서 수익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 010-8317-5036번으로 숫자 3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제주맥주의 뭐 또 다른 이슈, 또 다른 어떤 자료, 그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날씨 더우니까 네, 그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